안녕하세요, 정비딜러 영범입니다. 오늘 볼 차량들은 모두 다 경차입니다. 경차라고 무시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요즘에는 2천만 원이 넘어가는 경차도 있기 때문에 무시하시면 안 돼요. 경차에 뭐가 들어가면 2천만 원이 넘어가는지 오늘 가격대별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인데요, 70만 원에 판매 중인 마티즈 2인승 밴입니다. 이 차량은 몇 번 영상에도 나왔죠. 아직 판매가 안 됐습니다. <laughs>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옵션 먼저 보여드릴게요. 70만 원이라는 금액대에 맞지 않게 외관은 상당히 깔끔하죠. 이 정도면 70만 원의 A급 아닙니까? <laughs> 일단 외관을 먼저 보면 이 차 연식이 6년식이거든요. 16년식이 아니라 6년식입니다. 이제 올해로 20살이 된 친구죠. 20년이 지난 게 무색하게 램프도 변색된 게 하나도 없고요. 단차나 외판도 70만 원이란 금액에 맞지 않게 깔끔한 편입니다. 휠은 정말 옛날 스타일처럼 구형 휠이 껴져 있고요. 이렇게 문짝만 간단하게 여닫는 것만 봐도 상당히 가볍게 좀 원가 절감이 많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 손으로 접는 겁니다. 이렇게 시트도 바로 앉아서 보면 등물 시트가 들어가고요. 핸들에는 버튼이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당연히 스마트 키도 없습니다. 열선 시트도 없고요. 에어컨이랑 라디오만 존재하는 아주 깡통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엔진룸을 봤을 때 예전에 누유가 많아서 연기까지 났었는데 여전히 수리가 안 돼 있습니다. 상부에서부터 하부까지 엔진룸 전체가 엔진오일로 덮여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차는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70만 원인 거예요. 이 차는 제가 추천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다음 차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500만 원대의 경차를 한번 보러 왔는데요. 이 차량은 이제 15년식에 15만 킬로 정도 주행한 더 뉴 모닝입니다. 확실히 연식이 좋아지니까 좀 더 광도 잘 나는 것 같고 도장면도 좀 더 깨끗해 보이죠. 아까 차량의 외관을 보고 지금 이 차량의 외관을 보니까 확실히 신형 같은 느낌이 물씬 풍기죠. 휠도 한번 비교를 해보면 아까는 좀 구형 휠처럼 보였는데 지금은 이제 알루미늄 커팅 휠로 들어가서 지금 25년도에 나오는 같은 모닝 휠이랑 비교해도 구형 휠 같지 않죠. 그리고 이때 연식부터는 이렇게 사이드 미러도 전동접이 방식으로 버튼 하나면 열고 닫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버튼 시동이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시작한 연식이기도 합니다. 엔진 소리가 그리 좋진 않네요. 그리고 이제 시트를 보시면 이제 가죽 시트도 대부분 많이 들어갈 연식이기도 하고요. 프로토 에어컨이나 내비게이션들이 본격적으로 장착이 시작된 또 연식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15년식인데도 아직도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끼릭끼릭 소리가 나는데 이때 당시 연식까지에는 이 벨트에서 소음이 올라오는 고질병이 있으니까 구매할 때는 이것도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수리를 하려면 벨트랑 베어링 세트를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 연식에는 주행 보조 옵션, 뭐 후측방, 차선, 전방 같은 옵션들은 들어가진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핸들에 있는 버튼들은 여러 가지가 있죠. 아까 소리가 났었던 부분은 이 벨트고요. 이 발전기로 장력 조절을 해서 소리를 안 나게 할 수는 있습니다. 이 체인 커버랑 헤드 가스켓 쪽에서 누유가 많이 되는 연식이다 보니까 이 뒤쪽에 체인 커버랑 헤드 가스켓 라인을 꼭 램프를 비춰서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요. 얘도 누유 있네요. 네.
이 차량도 위에서 보니까 누유가 약간 있습니다. 이 정도 연식 키로수가 된 차량들은 누유가 있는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중고차 구매하실 때는 누유에 있어서 꼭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리프트까지 꼭 띄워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릴게요. 이번에는 800만원대 모닝을 보러 왔는데요. 이게 17년식에 10만 킬로 정도 주행한 모닝 JA 모델입니다. 이 차종은 제가 예전에도 탔던 모델이랑 동일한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첫 차라서 상당히 만족스럽게 탔고 2년을 타면서 처분을 했는데, 제 기억에는 실컷 타고도 구매했었을 때 금액과 판매했었을 때 금액이 큰 차이가 없어서 잘 타고 다녔던 차종으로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일단 외관부터 보면 프로젝트 헤드램프, 이제 안에 볼록 렌즈가 하나 있죠. 이제 램프가 이렇게 생기기 시작하게 됐고요. 근데 이것도 스타일 옵션이지만 방향지시등이랑 주간주행등은 LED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안전사양이 추가되기 시작했는데요. 전방 추돌 경보장치가 들어가게 됩니다. JA 모델 중에 후기형 모델은 이제 후측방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장치까지도 들어가게 되고요. 17년식부터는 내비게이션 세대가 넘어오면서 사용하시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17년식인데도 사이드 브레이크가 아직 적용이 되어 있고요. 경차에도 이런 식으로 투톤 시트가 들어가면서 실용적이기만 했던 경차에서 세련된 모습으로 바뀐 연식이기도 하고요. 엔진 구조 방식이 약간 바뀌었습니다. 기존 틀은 같지만 이 흡기 라인이랑 벨트 구조가 약간씩 바뀌면서 고질병이었던 벨트 소음도 없어졌고요. 약간의 진동, 소음 감소 효과도 가지고 갔습니다. 이 차량은 연식 키로수가 확실히 좋아졌다 보니까 이렇게 체인 커버라든지 헤드 가스켓 이 외에도 다른 부분에서는 누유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 차 정도만 해도 훌륭한데 경차에 1,000만 원이 넘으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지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이 차는 출시가 1,500만 원 정도 되는 모닝입니다. 이게 지금 10,000km밖에 안 탔는데요. 이때부터는 마크도 신형 마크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은 이제 할로겐 헤드램프지만 등급을 올리면 LED 헤드램프까지도 추가가 가능합니다. 휠은 아까 모닝보다 조금 더 못생겼죠? 이게 등급이 낮아서 그렇습니다. 자, 이제 키도 신형 키로 나왔는데요. 아우, 되게 예쁘죠? 그리고 상당히 가볍습니다. 조약돌처럼 생겨서 물수제비 뜨기 편하게 생겼죠? <laughs> 약간 달라진 점이 이제 계기판이 전자식 계기판으로 바뀌었고요. 계기판 디자인이 5 시리즈 G바디 20년식 이상의 그 모델이랑 계기판 디자인이 좀 비슷한 것 같네요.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한 세대가 더 업그레이드 됐는데요. 이제부터 기아 커넥트를 사용해서 원격 시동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좀 커졌는데요. 홈 프로젝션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랑 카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이게 내비게이션이 없는 일반 오디오만 있는 모델들은 무선 카플레이도 가능하니까 구매하실 때는 이것도 참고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연식부터는 옵션을 넣게 되면 smart cruise control도 들어가고요. 차선 유지 보조랑 그리고 아까 차량들에는 없었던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드디어 들어갑니다. 대신에 신차가가 무려 2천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때부터 제일 낮은 등급이 아닌 이상 이렇게 통풍 시트도 운전석에는 다 들어가고요. 이렇게 시동을 끄고 이렇게 홀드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원격 시동이 가능하게 되고요. 이번엔 번외로 이 차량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2,800만 원에 판매 중인 캐스퍼입니다. 왜 번외냐면 캐스퍼 번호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기차입니다. 일반 캐스퍼는 경형 SUV로 들어가서 경차 혜택을 다 받지만 이 캐스퍼 일렉트릭은 소형 SUV로 분류가 됩니다. 경차 혜택도 당연히 받을 수가 없고요. 그 이유가 배터리 사이즈를 맞추다 보니까 차체 크기가 너무 작아서 차량 길이 자체를 좀 늘렸기 때문에 소형 SUV로 분류가 됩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일반 캐스퍼보다는 훨씬 길죠. 아무튼 이 차가 2,800만 원에 판매 중인 이유도 한번 봐야겠죠. 이렇게 휠을 보면 상당히 독특한데요. 일단 전기차 특성상 이렇게 브레이크 캘리퍼를 거의 다 덮다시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건 열 방출이 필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2,800만 원이면 여기 보이는 그랜저 IG 깡통 가격보다 비싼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라이트도 모두 다 full LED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되게 신기한 전자장비들이 많은데요. 여기 이제 smart cruise control 레이더 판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around view 카메라입니다. 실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전기차다 보니까 시동을 걸었을 때 아무런 소리가 <laughs> 들리지 않고요. 당연하게도 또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들어가고, 캐스퍼 일렉트릭은 인스퍼레이션 단일 등급으로만 나오기 때문에 편의장치들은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기어봉도 column 형식의 기어봉으로 바뀌었고요. Around view 보이시나요? 이렇게 around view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통풍 시트도 당연히 들어가고요. 썬루프까지 추가한 차량이에요. 이게 캐스퍼지만 없는 옵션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옵션이 엄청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대형차에나 들어가던 측후방 모니터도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후측방 감지 센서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무드를 좀 위해서 이렇게 ambient light도 들어가게 됩니다. 또 이렇게 기존의 경차에는 볼 수 없었던 드라이브 모드 설정하는 버튼도 여기 따로 있습니다. 거의 포르쉐 느낌이 나는 버튼이죠. 더군다나 핸들에 현대 마크도 없어서 중국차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일단 이 감성만큼은 거의 포르쉐나 이제 벤츠, BMW 따라잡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모닝도 거의 신차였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두꺼운 느낌이 나네.
나파 가죽까지는 아닌데 뭔가 좋은 가죽이 들어간 듯한 느낌이 좀 나네요. 그리고 캐스퍼를 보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자, 엔진룸을 이렇게 봤을 때 전기 모터가 바로 앞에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전기차는 대부분의 제동을 회생제동이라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멈추지만 그래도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가 안전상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브레이크 오일도 들어가고요. 시동을 걸어주기 위한 시동 배터리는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모두 다 가지고 있습니다. 12V 시동 배터리는 엔진룸 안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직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차종이다 보니까 아직까진 고질병은 없지만 혹시나 사고가 난 차량들은 AS 처리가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헤드램프나 모터, 부동액 라인 이런 전자장비들의 손상이 있는지도 꼭 구매 전에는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여기 하나만 깨져도 이걸 다 갈아야 되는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around view 카메라랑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 이쪽이 같이 묶여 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땅 깨져도 이 커버를 다 같이 교체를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2천만 원이 넘는 캐스퍼를 살펴봤는데요. 캐스퍼뿐만 아니라 일반 가솔린 모델들도 이런 식으로 옵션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신차가가 2천만 원이 넘어가는 차종들이 많습니다. 경차 구매를 생각 중이시라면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좋은 중고차 구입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